안녕하세요. 온라인을 지적해주는 남자 오지남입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셔서 자문을 구하셔서 제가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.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것은, 제가 봤을 때 지금 채널을 이렇게 딱 들어와 있는데 채널명이 지금 본명으로 돼 있어요. 이 부분을 좀 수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채널에 대한 세부 설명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 부분을 설정을 좀 해 주셔야 되는데, 이 부분은 본인 채널에 가시면 채널 맞춤 설정에 가셔서 이름의 부분에 본인의 닉네임을 넣으시면 되고, 핸들 이건 주소기 때문에 굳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, 설명은 이제 자기 간단한 프로필이라든지 주문 전화라든지 그런 정보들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것까지만 입력해 주시고, 사진이라고 했는데 이 사진은 본인의 사진을 넣으시는 것도 좋지만 이게 실제 여기 화면보다는 작게 나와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OG남 프로필명을 넣는데 본인들도 이렇게 짝 간단하게 해서 넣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아니면 사진을 넣으셔도 되고요. 이거는 딱히 정해진 툴은 없는데 사이즈가 98에 98이에요. 상당히 작게 나오기 때문에 그걸 잘 생각해서 글씨가 잘 보이게끔 넣어주시는 걸 가장 좋습니다. 일단 이렇게 설정을 해주셨으면, 그럼 지금 쇼츠 영상 3개가 올라와 있는데 조회수가 지금 보시면 500개짜리가 있고 200개 단위, 100개 단위가 있는데, 지금 문제가 뭐냐면, 자 보세요. 신비한 과일 불수감, 신비한 과일이라는데 이 과일이 뭔지를 안 몰라요. 이름을 제대로 안 나왔고요. 그리고 이 이름이 하단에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쇼츠 영상에서 지금 이 부분이, 지금 여기 있는 부분들이 핸드폰상에서는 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이게 더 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단에 글씨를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하신다면, 지금 이쪽과 이쪽 글은 뒤에 배경이 없죠. 글씨가 작게 들어갔고 작게 들어갔고 그러는데, 글씨가 확 보였을 때, 이 상태에서 확 보였을 때가 이 상태가 훨씬 더 잘 나오죠. 이렇게 글씨를 영상을 올릴 때 편집을 할 때 해주시는 게 더 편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, 지금 여기 날짜가 나와 있는데 날짜로 돼 있는 게 이게 뭐가 날짜로 돼 있냐면, 영상을 등록할 때 제목을 안 넣으면은 날짜로 나옵니다. 이 부분 수정해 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500개가 나온 것은 지금 이름을 넣었잖아요. 이름을 넣어서 나오는 거고, 여기는 그냥 숫자로 나왔기 때문에 알고리즘 자체에서 뭘 검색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수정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영상을 올릴 때도 이거는 꼭 신경을 써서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본격적으로 영상을 본다면 딱 보면은 지금 영상이 약 36초인데, 실제로 여기서 무슨 설명과 그런 게 없어요. 지금 영상에가 음악만 나와 있고 그냥 보여주는 영상인데, 이런 영상 같은 경우는 뒤에서 뭔가 재밌거리나 계속 관심거리가 있으면 모를까, 그러지 않는다면은 영상을 차라리 두 개로 올리셨던 게 훨씬 낫고, 저는 이런 영상이라면 15초 정도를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알고리즘에서 전체 영상에 시청자가 몇 프로를 봤냐도 판단을 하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선을 넘으면 이게 좋은 영상, 선에 미달하면, 조건에 미달하면 나쁜 영상으로 되는데, 아무래도 영상이 길면 길수록 그 영상 전체 시청 시간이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. 퍼센트로 단위로 본다면 지금 36초에서 절반 이상을 가려면은 18초 정도를 봐야 되는데, 영상들을 18초까지는 안 보고 넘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청자가 차라리 딱 15초 정도 영상짜리가 훨씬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다른 영상을 봤을 때도 지금 여기도 이 영상도 보면은 몇 초냐, 25초인데 이 영상은 그나마 괜찮아요. 이 영상 괜찮은데 다른 영상에서든 가장 최근의 영상인데 삼복을 주는 불수감이라고 했는데 어떤 복을 주는지 그런 설명들이 없어요. 그리고 대부분 영상을 찍을 때는 지금 영상을 처음 찍으신 것 같은데 뒤에 보시면은 영상 이 과일 나무의 뒤에를 보시면 이 부분이 좀 지저분하죠. 될 수 있으면 영상을 찍을 때 이런 걸 좀 피해 주는 게 좋아요. 딱 이쪽 각만 했고 영상이 중앙에 집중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정신산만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차라리 천천히 영상을 찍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이런 영상 너무 빨리 찍어버리면 오히려 좀 혼동이 되다 오히려 안 좋은 역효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찍는 것보다는 천천히 찍는 게 좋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과일이 정확히 뭐냐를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해준다, 자막이라든가 설명을 해줬으면 좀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딱 불수감 딱 던져놓으면 이게 불수감이, 이걸 시청하는 사람들이 불수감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다시 검색을 해야 되고 찾아보고 이건갑다 하고 지나가 버리거든요. 그래서 점점 이 영상에서는 제가 봤을 때 설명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주는 게 가장 광고 효과가 좋을 거라고 봅니다. 아무래도 이 과일을 홍보하기 위해서 영상을 채널을 만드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설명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. 그렇게 긴 설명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짧은 설명이라도 자막이라도 짤막짤막하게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